전차용 자동 장전장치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런 자동 장전장치도 일체형 탄을 쓰는 방식과 분리형 탄을 쓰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방식은 자동 장전장치 이전부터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백이십 밀리미터 전차포 하면 서방 표준인 독일에서 만든 활강포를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백이십 밀리미터 전차포도 있었는데 영국의 치프틴 전차가 채택한 백이십 밀리미터 강선포입니다. 이 전차포는 서방권치고는 좀 특이하게 포탄과 장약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야포처럼 포탄을 장전한 다음에 장약을 장전하는 방식으로 이런 강선포는 챌린저 투 전차에서 아직도 사용 중입니다. 이런 방식은 활강포에 비해 다양한 탄종을 사용할 순 있지만 분리형 탄약이다 보니 운동에너지탄의 관통자에서 다른 서방국가에 비해 불리하게 됐습니다. 영국은 챌린저 투 전차의 개량형인 챌린저 쓰리 전차에서부터 다른 나라들과 같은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와 일체형 탄을 사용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동구권에서는 자동 장전장치와 그 특유의 작은 차체로 인해 포탄과 장약이 별도로 장전되는 방식을 아직 고수 중입니다. 이러다 보니 운동에너지탄에서는 관통자 길이가 제한되어 서방권에 비해 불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그냥 전차 크기를 키우는 방식으로 극복이 가능하긴 합니다. 서방의 미래 전차 주포로 개발 중인 포규격은 현재 두 종류입니다. 기존 백이십 밀리미터에 비해 대형화됐는데 독일의 백삼십 밀리미터와 프랑스의 백사십 밀리미터 이렇게 두 종류입니다. 백삼십 밀리미터나 백사십 밀리미터나 둘 다 너무 커서 자동 장전장치가 아니면 장전이 거의 불가할 정도긴 합니다만 여기서도 일체형, 분리형으로 나뉩니다. 이렇게 커진 이유는 장차전에서 상대방의 방어력이 발전한 전차를 격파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구경도 커지면서 관통자의 길이도 길어졌습니다. 일단 좁은 면적에 빠른 속도와 많은 중량을 집중하기 위해서는 긴 관통자가 유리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분리형 탄을 만들었는데 이게 동구권처럼 불리한 게 아닙니다. 그냥 포탄이 너무 커서 일부 장약이 분리된 거라 보시면 편할 듯 합니다.
이런 대구 경탄이 돼버리면 분리형 포탄도 그리 불리하진 않을 수도 있겠지요. 그럼 동구권은 어떨까 싶기도 한데 한때는 백삼십오 밀리미터와 백오십이 밀리미터 전차포를 개발했었지만 뭐 전쟁통에 그 동네는 지금 되는 게 하나도 없긴 합니다. 그래도 기존의 백이십오 밀리미터 탄에 비해 좀 더 대형화된 탄을 개발해서 배치 중이긴 한데 그 체적이 있다 보니 몰은 백이십오 밀리미터 탑재 전차의 자동 장전 장치에 적용이 제한됩니다. 사용 가능한 전차들은 최신형이거나 최신 개량된 전차들 일부입니다. 전차의 관통력은 직경과 구경장, 관통자의 길이 등 여러가지 요인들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전의 전원인 백이십 밀리미터 전차포는 구경이 작고 고폭탄도 없어서 직사 화력이 약한 편이라는 의견도 있었지요. 그러다 보니 미래 전차들의 포탄과 직경이 대형화되는 건 어쩔 수 없을 겁니다. 뭐 그냥 기술력으로 극복해서 기존 포를 사용하려는 나라도 있긴 하지만요. 다음에도 더욱 잉여로운 걸 가져와 보겠습니다. 그럼 건승하시길.